라심발리 M27 2그룹 톨컵 반자동 커피머신은 커피 애호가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바리스타 수준의 커피를 집에서도 손쉽게 즐기실 수 있게 도와줍니다.
Artlist.io.
정밀한 온도 조절과 강력한 압력 시스템으로 풍부한 향과 깊은 맛을 구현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조작법으로 누구나 쉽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그룹 구조는 동시에 두 잔의 커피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들어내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급스러운 마감과 견고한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변함없는 품질을 자랑하며 커피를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라심발리 M27로 집에서도 카페 수준의 커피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